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천 구월동 위치한 빌라 소개합니다. 여섯 개 동 단지로 되어 있고요. 지금 보시면은 왼쪽으로 가시면 예술회관역 도보 십 분, 오른쪽으로 가서 큰 길가로 나가서 왼쪽으로 가시면은 길병원 도보 십 분 거리 위치했습니다. 여섯 개 동 단지여서요. 어, 뭐 단지는 나중에 재건축 재개발 바라볼 수도 있고요. 모두 내부 샤시까지 다 교체됐습니다. 귀한 일 층 매물이라서 활용도가 좋고요. 지금 보시면은 밖에서 샤시까지 다 교체된, 방부가 다 된 이 매물입니다. 조용하고요. 주변 편의점 굉장히 많습니다. 뭐 다섯 개 올라가는 일 층 매물입니다. 실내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요, 인천 구월동에 위치했습니다. 길병원 도보 십 분, 예술회관역 도보 십 분 거리 위치했고요. 인천 터미널, 롯데백화점 도보 십오 분 거리 위치했습니다. 사 층 중 일 층, 귀한 일 층 매물이고요. 방 세 개, 베란다 두 개, 샤시까지 완벽하게 보수된 귀한 일 층 매물입니다. 음, 입구 보시면 입구도 굉장히 넉넉하죠. 바닥 대리석부터 해가지고요, 깔끔하게 처리됐고요. 방화문까지 다 교체됐습니다. 예, 지금 밖에 보시면 계단 다섯 개 올라오는 귀한 일 층 매물이고요. 단지형 빌라여가지고 더 좋습니다. 입구 쪽에 이렇게 신발장, 오른쪽으로 한 켤레씩 넣을 수 있는 신발장과 왼쪽에 세 켤레씩 들어갈 수 있는 신발장이 넉넉하게 있습니다. 그래서 또 별도로 이렇게 따로따로 되어 있고요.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상자가 있죠. 이게 리모컨입니다. 조명 리모컨인데요. 지금 이게 건전지가 없어서 지금 활용을 못 하겠는데요. 지금 보시면 on, off, 그리고 밝게, 흐리게, 타이머까지 있습니다. 이 리모컨이 네 개가 있는데요. 하나는 주방, 거실, 방 각 하나씩 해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네 개가 되어 있습니다. 오른쪽으로 첫 번째 작은 방이고요. 작은 방에 첫 번째 베란다 공간이 있습니다. 저 옷방으로 쓰면 좋을 것 같고요. 모든 내부 샤시, 뭐 외부 샤시 교체되어 있습니다. 창문 쪽 있는 쪽이 동쪽이고요. 길병원 방향입니다. 이쪽에 냉온수 배관 모두 있어서요. 폭도 넓고 대용량 세탁기 넣기도 좋고요. 막힌 곳 없어서 저기 빨래 건조하기도 굉장히 좋습니다. 음, 저기 큰 방. 큰 방 사이즈 넉넉하고요. 약간 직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저도 방향도 마찬가지로 동쪽이고요. 네, 앞에 막힌 게 없습니다. 기가 막히게 딱 앞에 건물이 없죠.
음, 저기 화장실. 음, 화장실 사이즈도 넉넉하고 세면기와 좌변기 뒤쪽으로 젠더의 공간이 있어서 욕실용품 수납하기도 좋습니다. 샤워기도 한쪽 끝에 있어서 좋고, 지금 보시면 창문 있어서 환기도 잘 되고 물때 걱정도 없습니다. 조용하죠. 주택가 위치에서 조용하고요. 바로 대로도 가깝습니다. 저기 중간방. 중간방은 자녀 있는 분들은 자녀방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기 두 번째 베란다 및 보일러실, 세탁실 공간이 있습니다. 보시면 여기 내부 샤시, 외부 샤시 모두 교체했고요. 네, 지금 보시면 여기 엑셀 시공하고 분배기, 그리고 보일러 이천이십이 년 칠월 달에 condensing 보일러를 교체해놨습니다. 이쪽에도 세탁기 놓을 수 있고요. 방범창도 모두 다 해놨습니다. 주방 공간인데요. 주방 공간 앞쪽으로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게 있죠. 이쪽에 식탁, 냉장고 뭐, 뭐 놓을 수 있을 만큼 넉넉한 사이즈고요. 주방 뒤로 창문이 있어서 음식할 때 환기도 잘 될 것 같습니다. 어, 상부장, 하부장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해놨고요. 상부 가스레인지 상판도 어, 화이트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해놨습니다. 수압도 한번 볼까요? 어, 수압 굉장히 좋네요. 수압도 좋고요. 귀한 일 층에 길병원, 뭐 역도 가깝고요. 터미널, 백화점 모두 가까워, 대형마트도 가까워서 굉장히 좋습니다. 지금 보신 이 매물 인천 구월동 위치했고요. 사 층 중 일 층, 방 세 개, 화장실 하나, 베란다 두 개 있는 귀한 일 층 매물입니다. 감사합니다.